빅토리아에 착한 친구 있거든요. 집주인이 바베큐 파티 한다고 오늘. 처음 가네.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. 바베큐 파티는 외국인끼리. 가기가 무서워. 나중에 후회를 할 수도 있겠죠.
아, 지금 어, 왔는데 아 잠깐 들어갔다 왔거든요. 들어갔는데 마당에서 뭐 하고 있더라고요. 아, 근데 모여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겠어. 뭐 사람 우글우글하고 아, 못 하겠는데. 아, 너무 싫어. 특단의 방법, 맥주라도 들고 가야겠어. <laughs>
Go to the
예. Never get tired. 예. 다음 날이 밝았고요. 이제 밤이 밤이 돼가지고 저녁 먹고 혼자 가보려고 합니다. 와우, 누가 이런 걸 그려놓은 거야? 다 왔쥬. 우정.
어지러울 지경이야. 그만 더 시원해. 텅 비어버린 새벽에
어렸을 때 나 아, 운전 너무 지루해요. 너무 지루해요.